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어요. 그러려면 이 세대, 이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새롭게 해서 변화되고 또 변화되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면서 살라 합니다. 분별하면서. 분별한다는 것은 지혜와 지식으로 옳고 그름을 가리는 거죠. 혹은 옳은 것이라 해도 내게 무엇이 더 적절한가를 가리는 거죠. 이런 그 분별은 생각입니다. 생각. 어떤 생각을 하냐에 따라서 그 분별력이 달라지죠. 삼 절에 어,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을 합니다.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랍니다. 어, 믿음의 분량대로, 그 믿음의 분량 넘어 생각을 하지 말랍니다. 뭐 생각은 자유로워, 어, 자유롭잖아요. 근데 그 생각을 믿음의 분량 넘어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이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그 우리의 믿음 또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인데요. 믿음의 분량이 각자에게 있는 거예요. 각자에게. 그 각자가 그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는데, 이 말씀은 교회에 대해 주신 말씀입니다. 교회. 그 믿음의 분량이라는 게 뒤에 사 절에서는 한 몸을 말씀하고 지체들을 말씀해요. 우리가 몇 주간 교회에 대해 말씀을 읽고 들었는데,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거기에는 많은 지체들이 있고 그 지체들은 음, 각자 다른 기능을 어, 가지고 있어요. 그, 그 역할을 해낼 때에 몸이 온전해지죠. 하나님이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은 한 몸에 많은 지체 있는데 어, 그 지체, 지체마다 가지고 있는 기능, 역할을 말씀합니다.
사절에 보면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체들은 각자 다른 기능을 하는데 그 맡은 역할만 잘해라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다. 각자 다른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다른 기능을 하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이 공통점으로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그 우리가 어떻게 성도 간에 하나가 되느냐 하면 성도들 간에 같이 밥을 먹고 커피 마시고 이야기하고 혹은 기도하고 찬송하고 착한 일을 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 안에서 하나 된다고 생각하는데 틀리지는 않아요. 그러나 그걸로 하나가 되지는 않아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가 되려면 우리끼리 뭘 잘해가지고 하나 되는 게 아니고 우리 각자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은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우리 각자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믿음의 분량, 이게 이제 믿음의 분량이라는 게 우리 몸에 다른 그 지체들처럼 다른 기능을 할 수 있는 믿음의 분량입니다. 그 믿음의 분량대로 역할을 하면 되는 겁니다. 육 절에 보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다르니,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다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 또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에게 주신 은사 또한 은혜입니다. 우리가 잘해가지고 받은 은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원래 어, 재주가 있어서 교회에서 그 재주로 교회 일을 하는 분이 있죠. 그거는 성령이 주신 어, 은사라고는 곤란하죠. 내가 어, 받은 그 원래 가지고 있는 재주가 있어도 내가 성령을 받아 성령이 그 재주를 사용할 때에 성령이 주신 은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교회는요, 교회 일꾼을 세울 때에 각자 사람이 가진 재주로 세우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성령이 주신 은사로 교회 일꾼을 세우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성령이 주신 은사대로 교회 일꾼을 세우는 겁니다. 사람 원래 가지고 있는 재주나 지능을 교회 일꾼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고, 육 절에 보면은 어, 받은 은사들을 이제 어, 이야기하는데요. 예언이면 예언, 뭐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 가르치면 가르치는 일, 위로면 위로, 구제는 구제로, 뭐 다스리는 자는 다스리는 그 일로, 긍휼 베푸는 자는 긍휼로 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하는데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예언인데 믿음의 분수대로 예언하는, 이 은사들 중에 예언의 은사가 가장 신령하지 않나요? 예언한다는 거, 선지자 역할을 하는 거죠. 섬기는 거, 가르치는 거, 위로하고 다스리는 거, 긍휼 베풀고 하는 거, 이거는 뭐 어, 믿음이 있으면 하겠다 싶죠, 그죠? 그러나 예언은 다르죠. 그래서 예언하는 사람들이 사이비 이단이 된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사이비 이단들은 예언도 어, 많이 하고요. 그래서 예언하는 사람은 믿음의 분수대로, 그 믿음의 분수를 어떻게 맞추냐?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 꿈이나 환상만으로 예언하는 거지, 자기의 생각대로 혹은 주신 꿈과 환상을 자기가 해석한 대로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해석할 것 없이 자기가 받은 예언대로 그대로 예언하는 것이 믿음의 분수대로, 그 뒤에 나오는 섬기는 가르치는 은사의 모두도 똑같이 믿음의 분수대로, 그러니까 믿음의 분수대로를 칠 절에 섬기는 일은 섬기는 일로 하지, 섬기는 은사 받은 사람이 가르치는 거, 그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욕심을 내고 나도 할 수 있다 하면 곤란하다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가르치는 사람이 아우 나도, 나도 어, 부엌에서 나 이거 일 맡아가 하고 싶다. 아, 나도 어, 사역팀 중에 나 이런 일 하고 싶다.
뭐 이렇게 자기가 맡은 그 역할 너머로 욕심을 내지 말라는 겁니다. 위로한 자는 그 위로하는 일로, 구제한 자는 구제하는 일로, 이 구제하는 자는 자기 말고 타인에 대한 어, 구제죠. 그러니 성실해야만 하는 거죠. 다스린 자 또한 어, 타인을 어, 타인을 다스린 거죠. 그러려면은 부지런해야죠. 긍휼을 베푸는데 남을 돕는데 막 억지로 도와가지고 짜증을 내는 사람이 있죠. 그러면 안 되고 즐거움으로 하라. 각자 아, 받은 그 믿음의 분량 은사로 교회 일을 하는데 그 일을 그 일에 맞게끔 하라는 겁니다. 그걸 넘어서서 다른 일에 욕심을 내거나 참견하거나 뒷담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이 나이 들면서 교회 연수가 늘어나면서 믿음의 분량을 넘어서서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행동을 합니다. 자기는 할 수 있다 생각을 해요. 뭐 하면 하겠죠. 그러나 몸의 지체들처럼 각자 맡은 그 역할을 하는 걸로 족해야 합니다. 그러니 그 역할을 넘어서서 어, 행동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교회가 왜 시끄러운지 아세요? 왜 성도들 간에 서로 분열이 일어난지 아세요? 그 받은 믿음의 분량을 넘어서서, 그리고 받은 은사 넘어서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교회가 시끄럽습니다. 일, 이 절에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바치라 했죠. 그러면서 이 세대에 따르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받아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 그러죠. 분별하라. 어떻게 분별합니까? 우리가 받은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는 것이 분별하는 것이고 이것이 지혜로, 지혜인 겁니다. 지혜롭게 생각하라 할 때 그 지혜인 겁니다. 그 어, 분량을 넘어서서 생각하고 말을 하고 행동하면 우둔한 겁니다. 그러니 교회 안에 에, 내가 한 지체로서 자기의 포지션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을 넘어서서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남자들 조심하세요. 그리고 늙어가는 여자들 조심하세요. 뭐 다 조심해야 되지만 이런 사람들이 이 특정의 이 사람들이 이 이런 말씀을 모른 채 우둔하게 혹은 악하게 이 말씀을 넘어서서 죄를 짓는 겁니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이것이 영적인 예배니라 라는 말씀 다음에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라, 그리고 받은 은사대로 그 역할을 잘해라 라고 하시는 말씀 주시는 이유가 뭐겠어요? 거룩한 산제물로 바치는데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고 믿음의 분량대로 행동하는 게 이게 기초란 겁니다. 만약 이것을 하지 아니하고 넘어서서 우리가 무슨 선한 일을 하든 그것은 내 몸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아니라 내 나의 의를 자랑하는 겁니다. 앞에 로마서 앞에 일 장에서 칠 장까지의 내용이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 성도님들, 부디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분량, 이 분량을 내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은 내가 뭐 성경을 많이 안 돼가지고 자기의 믿음의 분량을 아는 만큼 분량이 크다 이렇게 함부로 생각하지 마시고 믿음의 분량이라 했습니다. 믿음의 분량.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는, 행동하는 그렇게 교회 생활함으로 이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이고 또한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모든 성도들이 주 안에 있어 각자 지체로 역할 잘하게 하소서. 분량을 넘어서서 말하고 행동하지 않도록 늘 분량에 맞게 생각하며 행동하게 하소서. 그래서 이 교회가 주 안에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